오늘 밤부터 내일 오전 눈비, 평년보다 따뜻, 일요일 밤에 남부지방 비, 동해안 폭설. 안녕하세요. 날씨아재 반기성TV입니다. 현재 전세계 최대 뉴스는 튀르키예, 시리아 지역의 지진 소식이죠. 예상을 훌쩍 뛰어넘는 사망자, 정말 너무 충격적이고 슬픕니다. 그리고 현재 건물 더미에 깔려있는 사람들이 구조되어 살아날 수 있는 골든타임 72시간이라고 그러죠. 거의 다 채웠다고 하네요. 지금 문제는 현재 이 지역으로 한파가 내려오면서 그림처럼 자, 푸른색은 영하의 기온을 표시하고요. 그보다 약간 그 안쪽에 있는 밝은색 부분은 영하 10도인 지역인데요. 제가 튀르키예 남동부 지역 기온을 갖다가 환산해 봤습니다. 그랬더니 오늘 아침 영하 6도였습니다. 아주 추운 날씨죠. 현재 70개 국가에서 지원 또 구호 물품을 보내고 있는데요. 정말 더 많은 사람들이 구조를 받았으면 좋겠습니다. 현재 우리나라는 동쪽으로 빠져나간 이동성 고기압 영향으로 전국이 점차 흐려지는 날씨를 보이고 있는데요. 밤부터 남서쪽에서 만들어진 저기압이 제주 남해상으로 통과해 나갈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자, 오늘부터 이번 주말까지 날씨를 알아보도록 하시죠. 유럽 중기청의 ECMWF 일기 예상도를 보면은 오늘 우리나라는 동해상으로 빠져나가는 이동성 고기압 후면의 영향을 받고 있고요. 서쪽에서 다가오는 기압골 영향을 점차 받기 시작하고 있습니다. 밤 8시경에 제주도와 남서해안부터 비가 시작해서 자정 무렵에 경남, 충남 지역까지 강수역이 확대되고 있고요. 내일 새벽 1시경에는 수도권에 눈이 시작되고 새벽 2시경에는 전국으로 강수역이 확대가 됩니다. 수도권은 아주 짧은 시간만 강수가 모이되고요. 강수역은 빠르게 남동진하면서 오후 4시경에는 전국 대부분 지역에서 눈이나 비는 그칩니다. 그리고 이어서 다가오는 이동성 고기압 영향을 전국이 받고 있네요. 11일은 이동성 고기압의 영향을 받고 있고요. 일요일인 12일은 이동성 고기압이 다시 동쪽으로 빠져나가면서 서쪽에서 다가오는 기압골 영향을 받기 시작하는 것으로 모의를 하고 있습니다. 저녁 6시경 제주와 전라 서해안 지역부터 비가 시작되고요. 월요일인 13일에는 주로 남부지방과 지형적인 영향을 받는 동해안 쪽으로 눈이나 비가 내리는 것으로 모의를 하고 있습니다. 자, 오늘부터 주말 동안의 날씨를 정리해보면 9일입니다. 오늘 점차 흐려져 오후 늦게 제주부터 비가 시작됩니다. 10일 수도권은 새벽에 눈 또는 비가 온 후 그치고요. 충청 자정부터 오전 중반까지 비, 남부지방은 오후 늦게 비가 그칩니다.
11일은 대체로 맑습니다. 12일은 오후부터 흐려지면서 밤부터 남부지방과 동해안지방 눈이나 비가 내리겠습니다. 그런데 오늘 밤부터 내일까지 내리는 비나 눈의 양이 예상보다는 많습니다. 일단 눈과 비가 섞여 내리는 지역도 있을 전망인데요. 비가 내리는 지역의 강수량으로는 제주도가 20에서 60mm, 전남과 경남 지역이 5에서 40mm, 전북, 경북, 강원 영동 지역이 5에서 20mm, 충청 지역이 5mm 내외, 그리고 수도권과 강원 영서 중북부 지역이 1mm 내외입니다. 폭설이 예상되는 지역이 있습니다. 경남 북서 내륙, 강원 남부산지, 경북 북동산지는 5에서 15cm로 현재 폭설 예비특보가 발령돼 있죠. 이 지역으로는. 충북과 경북 북부, 강원 중북부 지역은 1에서 5cm, 기타 지역은 1cm 내외가 예상이 됩니다. 자, 주말까지 기온은 어떨까요? 유럽 중기청의 ECMWF 결빙고도 예측도를 보시면 오늘은 남동풍이 들어오면서 며칠간 나빴던 초미세먼지가 흩어지고 좋아지는 형태로 남서쪽으로부터 난기가 파고들어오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네요. 오늘 밤부터 내일까지 먼 남해상으로 저기압이 지나가면서 우리나라는 남동풍이 유입되고 남한 지역으로는 1.5km 상공 결빙 정도 분포만 보이고 있습니다. 내일 밤부터 이동성 고기압의 동진과 더불어 따뜻한 공기가 우리나라로 유입되고 있고 토요일은 11일은 최근 들어 가장 따뜻한 공기가 한반도를 지배하고 있습니다. 12일도 우리나라는 따뜻한 난기구역에 위치해 있지만 한만 국경으로부터 차가운 한기가 남하하기 시작하는 모습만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이 한기가 남하하면서 다음 주 14일 오후부터는 추위가 다시 시작될 것으로 보입니다. 이번 주말 서울 지역의 기온을 예상을 해보면 10일 내일입니다. 최저 영상 2도, 최고 영상 10도입니다. 11일 최저 영하 1도, 최고 영상 9도입니다. 12일 최저 영하 0도, 최고 영상 10도로 주말까지 평년보다 4도에서 5도 이상 높은 포근한 날씨가 계속될 것으로 예상이 되네요. 다만 다음 주 화요일 낮부터 한기가 남하면서 15일과 16일 기온은 최저가 영하 한 6에서 7도 정도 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이번 주에도 초미세먼지가 매우 나쁨까지 떨어졌는데 오늘은 동풍이 불면서 회복되었지요. 그러나 토요일인 11일과 일요일인 12일에 다시 초미세먼지가 서쪽 지방을 중심으로 나쁨 이상으로 나빠질 가능성이 높습니다. 건강관리 유의하시기 바라고요.
이렇게 이제 눈이나 비가 내리고 나면 새벽 운전하실 때 가장 조심해야 하는 것이 블랙 아이스입니다. 도로가 젖어 있는 듯 보여서 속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운전하실 때 조심하시기 바라고요. 그리고 다음 주 월요일부터 목요일 오전까지 동해안 쪽으로 동풍 유입으로 인한 폭설이 예상이 됩니다. 다음 주 동해안 쪽으로 여행을 계획하신 분 혹은 출장 가시는 분들은 반드시 폭설 대비하시고 가시기 바랍니다. 이번에 이제 튀르키예 지진을 보면서 우리는 정말 안전한가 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어쨌든 우리 모두 튀르키예, 시리아를 돕는 일에 다 같이 동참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